해외 유학 아직도 고민되시나요? 많은 부모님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은 바로 믿을 수 있는 유학원일까 하는 점일 겁니다. 뉴질랜드 타우랑가 유학원은 지난 20년 동안 뉴질랜드 타우랑가 지역에서 수많은 조기 유학생 가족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단순히 학교 입학만 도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학교 입학 수속, 비자 업무, 현지 초기 정착 서비스까지 유학 기간 내내 필요한 생활 관리와 지원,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귀국하실 때까지 책임지고 함께합니다. 먼저 다녀가신 분들의 추천이야말로 타우랑가 유학원이 가진 가장 큰 자산입니다. 올해도 특별한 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9월 20일부터 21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대규모 유학 박람회. 이번 박람회에는 무려 뉴질랜드 현지 25개 초중 고등학교 35분의 교장 선생님들이 직접 한국을 방문하십니다. 아이의 교육 방향, 학교 생활, 진학 준비까지 교장 선생님들과 직접 대화하며 확인하실 수 있는 소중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 타우랑가 유학원과 함께 등록하시는 모든 가정에는 각 학교 등록비 면제 혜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녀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뉴질랜드 타우랑가 유학, 맑은 자연, 안전한 환경, 세계적인 교육 시스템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가 밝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타우랑가 유학원이 든든히 옆에서 함께하겠습니다. 9월 한국 방문 박람회 서울 코엑스에서 여러분을 직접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타우랑가 유학원으로.